문화와 관련된 모든 정보 풀어보는 시간이죠. 문화 이수다. 지난 십팔 일에 개막한 이공일팔 아시안 게임. 많은 선수들의 땀과 눈물이 담긴 투혼의 경기를 어, 여러분들은 그 보고 계십니다. 또 시험, 어, 시범 종목으로 채택된 e스포츠에 대한 관심도 어, 연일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이 자세한 얘기를 김헌식 평론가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어제 게임 보셨습니까?
어제는 사실 못 봤고요.
예.
전까지는 봤는데 어제는 진짜 깜빡 못 봤습니다.
예. 근데 막, 아, 이 뭐, 사 대 삼으로 그 경기들이 막 엎치락 뒤치락 하는데 정말, 어, 엄청난 그런 그 전율이 느껴지는 그런 게임들을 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지금 베트남하고 결승을 하게 되는, 결승을 놓고 이제 사 강을 하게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지금 우리나라가 수출한 박항서 감독이 여기서 <laughs> 베트남의 바레인을 일 대 영으로, 야, 옛날엔 베트남은 진짜 바레인하고는 상대도 안 됐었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아니, 그러니까 시리아하고 어, 베트남하고 싸워가지고 시리아를 이기고 베트남이 올라온 건데 대한민국이 우즈베키스탄은 사실 신승이었어요.
예. 음. 예.
역전을 당하기도 하고요. 황의조 선수가 아니었으면 이길 수 있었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활약이 대단했었는데요.
맞아요.
그래서 어쨌든 대한민국하고 베트남이 지금 붙게 됐고 감독이 모두 다 한국인인 상황이 벌어졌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베트남 같은 경우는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심지어 거리에 뭐 자전거, 오토바이, 자동차를 모두 다 가지고 나와서 밤새도록 예전에 우리가 이천이 년 때 사강 <laughs> 진출했던 것처럼 그렇게 하고 있고, 심지어는 이 박항서 감독한테 어, 베트남을 귀화해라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월드컵. 예. <laughs>
어, 그런데 이 박항서 감독은 나는 한국을 사랑한다.
예.
어, 그렇기 때문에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한다 이렇게 했는데, 그렇지만 경기는 최선을 다해가지고 한국을 이기도록 하겠다 이렇게 인터뷰를 했기 때문에 지금, 어, 베트남과 한국 경기가 오히려 결승전보다 더 재밌게 혹은 좀 땀을 쥐게 해야 되는 상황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한국에서 미움받고 쫓겨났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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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시안 게임 하면 정말 메가 스포츠 이벤트인데 사실 예전에 비해서는 아시안 게임에 관심이 좀 떨어진 게 아니냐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어요. 실제 그렇나요?
사실 저조차도 게임, <laughs> 게임에 대해서 약간 관심이 저조했는데, 어, 사실 경기에 대해서 조금 이번에 좀 부진한 것도 초반에 좀, 어, 경기에 대한 관심도 떨어뜨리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예. 음.
사실 사격, 뭐 태권도, 뭐 여러 가지 많이 있었잖아요.
음.
근데 이게 다 부진했어요.
예. 예.
태권도 같은 경우 원래 아홉 개 정도 따야 되는데 네 개 정도밖에 안 된 그런 상황이었고요.
양궁 여자 개인전도 놓쳤고요.
양궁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원래는 한 여덟 개 종목에서 뭐 일곱 개 이상을 따야 되는데 지금 이제 종료를 했는데,
예. <laughs> 일곱 개 이상이라고 얘기하면은 다른 나라 사람들이 이제 뭐라고 할 텐데, 예.
아, 그런데 지금 이제 네 개, 우리 입장이니까요.
예.
네 개를 땄어요. 은메달이 세 개, 동메달이 한 개인데, 그래서 우리의 목표치에서 좀 약간 벗어났기 때문에 특히, 어, 사격 같은 경우에도 원래 마흔네 개 정도의 메달인데 여기 이십 개로 줄어드는 상태에다가 예, 진종오 선수를 비롯해서 많은 선수들이 좀 부진해서 한 개의 메달만 땄기 때문에 좀 초반에 막 터져줘야 관심하는데, 물론 뭐 박상영 선수가 이 초반에 부상 때문에 아픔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상으로 뭐 결승전에서 투혼을 벌여서 은메달을 땄던 소식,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도 참 열광했었는데, 예, 남북 단일팀이 처음으로 이렇게 일 위를 한 겁니다.
예. 메달이 줄었죠. 예. 네. 아, 진짜 멋있었어요. 감동적이었어요.
물론 이제 카누긴 하지만 이때
이게 국제대회에서 이렇게 그 탁구를 빼놓고 이런 스포츠 이벤트에서 일 위를 한 건 처음이죠. 단일팀이 일 위를 한 건.
처음이죠. 더구나 뭐 그렇게까지 인기 있는 종목도 아닌 그런 상황이고, 저는 감동적이었던 것이 이제 아리랑이 이제 울려 퍼지는 그런 상황들, 또 북한 선수가 아, 우리는 아리랑 민족 아니냐 이렇게 인터뷰하는 것 보고 참 감격에 겨웠는데요.
예. 맞아요. 예.
그런 이제 드라마틱한 어, 장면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으로 초반에 좀 메달이 좀 터지지 않아줘가지고 힘이 좀 약간 빠졌던 그런 측면들이 있어서 좀 아쉬움은 있습니다.
예. 예. 사실 뭐 아시안게임이나 올림픽이나 좀 선진국으로 가면 갈수록 관심이 떨어진다는 그런 얘기도 있던데요. 우리도 좀 지속적으로 관심이 떨어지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 어, 우리는 뭐 박정희 정권 때부터 이제 국가 엘리트 스포츠였죠. 그래서 <laughs> 아니 이제 워낙 이제 그런 아, 아, 비판을 안 하는 쪽이 많았기 때문에 나름대로 이제 균형을 맞춘 건데요.
굉장히 비판하셨잖아요. <laughs> 예.
실제로 역대 올림픽 그리고 아시안 게임 관심도를 보게 되면 구십이 년도부터 거슬러 오게 되면 그때 구십이 년도에 바르셀로나 올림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응을 보면은 칠십오 퍼센트 정도 관심 있다 응답비율이 나왔는데, 뭐 이천이 년으로 가보면 부산 아시안 게임이 예, 육십오, 약간 아시안 게임은 약간 낮긴 해요.
음.
그 다음에 이천사 년 아테네 올림픽 보게 되면 육십팔 퍼센트, 베이징 올림픽 육십사, 뭐 이렇게 오십구 이렇게 가게 되는데, 어, 인천 아시안 게임 같은 경우 사십오였어요.
예.
어, 이번에 이제 뭐, 아, 아시안 게임 같은 경우도 아마 굉장히 낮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데, 사실 이 아시안 게임에 대해서는 뭐 올림픽을 포함해서요, 여기 이제 메리트가 있죠.
예.
예를 들면 금메달을 따면 연금을 받는다든지, 또 명예를 이제 받게 되고, 뭐 심지어 한국에 와가지고 카프레이드를 벌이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렇죠. 예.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군 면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었는데, 요즘에는 뭐 그런 점들이 좀 덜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고, 무엇보다도 경기 자체에 대해서는 워낙 매체가 많아졌어요.
군면제를 받을 수 있고. 예.
뭐 인터넷을 포함해가지고 케이블 포함해서 뭐 다양한 매체 혹은 그런 이제 경기를 볼 수 있는 접근 통로가 많기 때문에 굳이 텔레비전을 봐야 될 그런 상황이 없는 거죠.
맞아요. 예.
사실 저는 이런 뭐 월드컵도 얼마 전에 있었지만 아시안게임 올림픽이 싫어요.
음.
왜냐하면 다른 이제 문화 특히 같은 경우에는 많이 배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뭐 일률적으로 지상파에서 이 스포츠를 봐야 되느냐라고 하는 이제 관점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다매체, 다기고, 뭐 취향이 다양해졌기 때문에 약간 덜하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선진국이 될수록 문화 기호, 뭐 개인의 어떤 삶의 라이프 스타일을 조-, 이제 선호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너무 이제 아쉬워할 필요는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맞아요. 예.
한편으로 이제, 에, 자기가 진짜 좋아하는 스포츠 경기를 봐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 이 스포츠는 정말 그 어떻게 보면 미래의 희망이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와, 우리나라 선수들 정말 다 잘하더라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정말 잘해요.
예, 세계 최강이라고 하는 게 확실하게 느껴지는 그런 아주 전설적인 경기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국내에서는 뭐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해외에서 우리나라 선수들이 스카웃의 일 순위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유럽이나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아, 프로 협회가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최근에는 고등학교에 그런 이제 어, 리그가 생기고요. 심지어 나중에는 고등학교 때 그런 상을 받게 되면 대학까지도 특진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스포츠 특기장 학생들 있잖아요. 똑같이 미국에서도 지금, 어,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이고요. 또 이번에 이제 초미의 관심사는 시범 종목으로 되긴 했지만 만약에 병역 특례가 되느냐 라고 이제 질문을 많이 던졌어요.
<laughs> 예.
근데 시범 종목이기 때문에 이번 대회에는 금메달을 두 개 딴다 하더라도 병역 특례는 없어요.
병역 특례는 없죠.
근데 다음 대회인 항저우 대회에서는 아마 정식 종목으로 채택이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우승을 하게 되면 게임을 해서 병역 특례를 받게 되는 상황이 이제 벌어지게 되는 거죠.
예.
그런데 좀 이게 계속 유지가 되느냐라는 데서는 좀 의견도 있어요. 뭐냐면 특정 국가가 독식을 하게 되면 정식 종목이 된다 하더라도 탈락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너무 잘해도 안 되고 특히 이 세계 최강은 우리나라, 일본, 중국이에요.
예. 예.
그래서 특정 대륙, 특히 동북아시아 지역에 독식을 하게 되면 이게 너무 잘해도 탈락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고,
애초에 지금 게임 보면은 중국, 일본, 우리나라가 전체 메달에 뭐 다 뭐예요? 거의 한 칠십 퍼센트 가져가는 것 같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잘해도 지금 우려스럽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좀 적절하게 해가지고 다른 국가들도 참여할 수 있게 해야 정식 종목이 또 채택이 되고 유지되고 또 이제 병역 특례도 받고 이런 일들이 이제 일어나겠죠.
예. 예. 근데 이 땀 흘리지 않는 게 무슨 스포츠냐?
네.
이런 얘기들도 나오잖아요.
근데 관련법에 이제 보면 이게 개념 규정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전자스포츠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전자 오락게임 가지고 하는 건데 거기에 규정이 뭐라고 됐냐면 일반 스포츠는 어 이제 육체 스포츠다. 그러니까 몸으로 하는 것이다. 그런데 e스포츠 같은 경우는 정신 스포츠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육체 중심의 이제 스포츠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거죠.
예.
그런데 방식을 보게 되면 이 사실 경기를 겨루는 거예요. 그리고 승패가 명확하고요.
예. 예.
또 해설을 해요.
예.
그러니까 요즘에 뭐 대도서관을 포함해가지고 인터넷에서 사실 일 인 크리에이터의 핵심적인 수익 모델은 게임 해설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전광판에서 충분히 게임 해설도 가능하고 승패가 분명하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스포츠에 좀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전 세계적으로 이 뭐 게임 산업의 규모가 우리나라 돈으로 백이십삼 조예요.
예.
우리나라만 십일 조.
정도 이제 이르기 때문에 사실 영화 산업보다도 훨씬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래 산업으로서 아예 이제 지켜봐야 돼요. 그리고 아마 젊은 세대들 같은 경우는 우려는 많이 또 차원이 다른 측면으로 가겠죠. 예를 들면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를 보면 거의 이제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즐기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 아시안 게임이 관심이 없다고 이제 아까 우리가 말씀을 나눴는데 관심을 환기하려면 이런 새로운 종목들을 포함시키는 노력도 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예. 그렇죠. 네. 근데 e스포츠도 체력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굉장히 순발력 있게 대응하는 것도 중요해요. 땀도 나요. <laughs> 클릭 제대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정신 집중력, 사실 집중, 아유, 굉장히 중요한 말씀하신 거예요.
굉장히 막 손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해야지 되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일반 스포츠에서도 정신력이 굉장히 중요하고 집중을 하지 않으면 정말 져버리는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비슷한 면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럼요. 그리고 집중하는 만큼 손발이 같이 움직여줘야 이게, 어, 그 컨트롤이 되는 거지, 손발 안 움직이고 머리로만 <laughs> 이렇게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아, 그래서 이제 개인전도 있고 단체전도 있기 때문에 비슷합니다.
예. 맞아요. 그리고 경기들이 아직 꽤 많이 남았어요. 전 뭐 제가 그 관심 있어 하는 저 그 축구도 있고 또 야구도 지금 뭐 굉장히 좀 체면을 구기긴 했지만 야구하고 핸드볼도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정말.
축구. 예, 축구는 이쪽에 이제 준결승. 네. 그렇습니다. 핸드볼 사실 우리가 굉장히 잘하죠.
아, 이번 남자는 정말 아쉬웠어요.
그래서 이십구일 날 수요일에 대한민국과 베트남 참, 예, 하고요.
예. 예.
그 다음에 핸드볼은 이 목요일 날 대한민국과 중국이 합니다. 그리고 e스포츠는 스타크래프트입니다.
예.
<laughs> 많이 들어보셨죠?
스타크래프트가, 스타크래프트가, 예.
스타. 그래서 태국하고 하는데 뭐 약간 이제 우리의 경쟁 상대는 안 될 것 같은데 어쨌든 하고요.
아니죠. 그 경쟁은 아니에요.
무엇보다도 핸드볼 남자는 이 일본과 이렇게 대결하기 때문에 예, 동메달 결정전 반드시 이겨야 되겠습니다.
예. 뭐, 마지막 날까지 뭐, 반가운 소식이 이어지길 바라면서 일단 이런 거대 스포츠 이벤트들에 대해서 우리들이 앞으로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될지 좀 짧게 정리 좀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이제 국가주의 관점에서 반드시 뭐 일 등을 해야 되고 이런 관점에서 뭐 순위를 매기고 뭐 이번에 뭐 이번에 뭐 이 위 못할 것 같아가지고 뭐 이제 여러 가지 우려가 많은데요.
메달 매겠다고 뭐. 예.
삼 위하고 사 위 하면 어떻겠습니까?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비인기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이렇게 뛰고 있는 선수들에 대한 응원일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여전히 메달을 따지 못해도 열심히 운동하신 분들 격려해야 될 것 같고요.
예.
무엇보다 앞으로 이런 이제 메달 순위에 상관없이 정말 자신이 좋아하는 스포츠를 골라 골라 골라서 보는, 아, 그런 아시안 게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김헌식 문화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